임마누엘 하면 우리 같이 임마누엘로 화답하겠습니다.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감사하고 영광에 돌립니다. 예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이죠. 임마누엘의 뜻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한 칠백 년 전에, 칠백 년 전에 이스라엘과, 괜찮아요. 우리 아이들이 주인공이니까. 네. <laughs> 자, 도윤아, 재한아, 어, 나 봐, 나, 나 봐, 나 봐야 돼. 나 봐야 돼. 나 봐. 그, 어, <laughs> 어, 어. 칠백 년 전에 유다왕 아하스라는 사람이 있었고, 아하스, 아하스 왕, 어? 하준이 막 웃어. 음. 르신과 베가, 아, 유다왕, 이제 이스라엘 왕 베가랑 아람 왕이라는 이제 르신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유다를 쳐들어왔어요. 전쟁을 하려고 들어왔어요. 근데 따로따로 들어오다가 이스라엘 왕 들어왔는데 안 되고 아람도 따로 들어와다가 안 되니까 둘이 합쳐서 동맹을 해가지고 어 이제 동맹을 해서 유다를 이제 침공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 아하스 왕이 너무 무서웠어요. 너무 무서워서 표현하기는 바람과 같이 숲이 바람에 떨리듯이 막 떨었다 그래. 근데 왕이 떠니까 백성들까지 다 무서워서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보내서 아하스 왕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아무리 침공하려고 뭐 그렇게 해도 그 두 왕은 연기나는 어, 그루터기 부지깽이에 불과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를 해주는데 그럼에도 어, 왕과 백성의 마음은 진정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또 다시 이사야를 보내요. 하나님이 답답하시니까. 그리고 이사야가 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무서워하지 말고 모든 징조를 구해라. 이, 이 두 왕국은 조금 있으면 다 사라질 거고 황폐하게 될 것이고 앗수르가 다 이 왕국들을 다 멸할 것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도 된다. 그 일은 그들이 계획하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믿지 못해요. 하나님이 그런 얘기예요. 너가 굳게 믿지 않으면 굳게 서지 못할 것이다. 계속해서 흔들릴 것이다. 답답하니까 하늘이건 땅에서건 징조를 구해라. 그러니까 아하스가 완전히 두려움과 불신에 사로잡혀서 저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시험하지 않는 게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럼 내가 친히 징조를 주겠다. 무슨 징조를 줬을까요? 핵폭탄 박스 하나 가지고 주시면은 그 두려움이 사라졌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드디어 그 유명한 얘기를 하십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아이가 장성하기도 전에 그 모든 너희들을 괴롭히는 것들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아하스가 이 얘기를 듣고 얼마나 평안해졌을까요? 그렇지 않죠. 아기가 뭐냐? 지금 우리가 그 군사력이 지금 약해가지고 벌벌 떠는데 뭐 아니면 위대한 강대국을 붙여주던가 아수르를 우리 편으로 해주시던가 뭐 아니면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무기, 병기들을 보내주시던가 뭐 마블, 뭐 슈퍼맨 같은 사람들을 보내주시던가 해야지 아기가 한 명 태어난대요. 그게 무슨 여러분 징조가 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게 징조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삶이 힘들고 어렵고 외롭기도 하고 뭐 고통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때 신앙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신앙의 소용, 신앙이 무슨 소용이 있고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가치가 있을까? 지금 우리가 힘들고 전쟁의 위협을 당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고난당하는데 아기가 태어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저기 그만하라는 거예요. <laughs> 저기 그만하라. 오늘 성탄절이니까 짧게 해라. <laughs> 그런 얘기예요. 무슨 의미가 있을까? 돈이 최고지 무슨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되는 것이 뭐 아기가 태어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런 생각을 해요. 그 후로 칠백 년이 흐른 다음에 이스라엘은 여전히 로마의 지배하에 있고 여전히 백성들은 그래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상황은 그렇게 좋아지지 않았어요. 헤롯이라는 사람은 억압을 하고 예수님 태어난다고 하니까 메시아 태어난다고 하니까 예수님 태어날 시기에 모든 영아들을 다 죽였습니다. 남자들, 아이를. 그런 학살과 학대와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데 이스라엘이 기대하기는 어떤 메시아를 기대했을까요? 엄청난 하늘의 군대를 데리고 와서 로마를 쳐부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기를 보내십니다. 역시 칠백 년 전과 동일하게 임마누엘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아기를 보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일을 하실까요? 우리는 마음에 들지 않고 이해되지 않지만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께서 이 아기를 통해서 구원을 하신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점점 뭐가 국권이 회복이 되고 우리 형편이 나아지고 그러겠지. 그런데 이 구유에 짐승의 밥그릇에 태어난 이 성자 하나님이란 분은 십자가에서 죽어요. 무력하게.
이게 무슨 구원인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별명이 뭐라고 그래요? 임마누엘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뭐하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고난도 닥치지 않고 어려움도 없고 전쟁도 일어나지 않고 우리의 나라가 이렇게 로마의 지배도 받지 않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냥 묵묵히 아기를 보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 너희들과 함께 계신다라고 얘기해요. 칠백 년 전에 여러분, 그 아이가 자라기 전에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유다 이스라엘 유다를 괴롭혔던 모든 나라들은 다 역사 속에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 사라져요. 여러분, 그 이후에 로마도 다 사라지죠. 예수님이 마리아의 가정에 태어나서 어, 아버지 요셉, 마리아와 정혼했던 요셉은 언제 돌아가셨는지 모르지만 죽고 소년 가장으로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기로 잠깐 잠깐 딱 태어나고 붕 떠가지고 공생애를 시작하지 않으세요. 삼십 년을 그냥 사세요. 삼십 년이면 여러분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십이잖아요. 그렇게 쭉 하루하루를 사세요. 하루하루를 건너뛰지 않고 아기의 시절을 지내고 유년 시절을 지나고 중학교, 고등학교의 시절을 가난해서 여러분 학교 다녔던 기억이 없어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요셉이라는 가장이 없었기 때문에 소년 가장으로서 목수의 일을 하면서 가족을 부양하고 동생들을 부양하면서 그렇게 살게 됩니다. 마지막 인생의 삼 년을 공생애 기간에 보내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여러분 가게 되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고 우리는 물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여러분 그게 기쁨이에요? 어때요? 부담스러워요? 그거는 하나님을 아직도 감시하는 분, 나를 감시하고 내 일거수일투족을 트집을 잡고 체크하고 판단하고 혼내고 정죄하고 하는 분으로 알고 있어서 그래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안 보이실 때 하나님 소리만 듣고 구름소리와 구름, 불소리, 불 같은 것만 봐도 하나님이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나시지 않고 보이지 않으면 없다고 하고 그렇게 나타나면 무섭다고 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웬만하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아기로 오십니다. 더 이상 너희들 하나님은, 그래서 성탄이 되면서 하나님 상을 확 바꿔요. 하나님은 적이 아니고 너희들에게 부담이 되는 분이 아니라 너희와 함께 있어 함께 있고 싶어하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이 구유에 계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태어나셨을 때 같이 계셨다는 얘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시절을 하루하루 보내셨듯이 예수님이 우리 어린 시절에도 함께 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루도 허투루 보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살면서 자라면서 방에도 계셨고 부엌에도 계셨을 테고 시장에도 계셨을 테고 거리에도 계셨을 테고 목수의 그 작업통을 가지고 산도 누비고 강도 누볐을 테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부엌에도 계시고 일터에도 계시고 길거리에도 계시고, 여러분 심지어 공부하는 거기 책상에도 계시고 부엌에도 계시고 화장실에도 계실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서 아무런 고통 없이 인생을 멋지게 왕궁에서 산 것이 아니라서 고난과 슬픔을 겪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과 슬픔의 현장에도 함께 하실 거예요. 예수님은 거절당했고 배신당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여러분, 누구나 죽음은 혼자 갑니다. 그죠? 무덤을 같이 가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리 친해도 무덤은 혼자 갑니다. 근데 예수님이 무덤을, 십자가를 가셨기 때문에 십자가에도 무덤에도 죽음에도 예수님이 같이 가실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무덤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 가운데 같이 하실 겁니다. 함께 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 그때 거기에 계셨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도 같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 외롭고 슬프고 힘들고 우리의 신앙이 무가치해 보이고 무용해 보이고 소용이 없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너와 함께해서 내가 일하고 있다. 이해되지 않고 무력하게 보여도 내가 일하고 있고 이것이 완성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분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윌리엄 일루먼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 일상의 잡다한 모든 것과 남김없이 관계하시며 이를 위해 분투하시며 대가를 치르신다는 것을 담대히 믿는 것이다. 어떤 천사가 둘이 선배 천사와 후배 천사가 함께 우주를 여행을 했어요. 후배 천사한테 어린 천사한테 우주를 보여주면서 은하계와 모든 뭐 오천억 개 몇 개 셀 수도 없는 그 별들 다 보여주고 마지막에 태양도 보여주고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어 이제 지구 이 근처에 와서 너 선배가 후배한테 너 저 행성을 잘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조그만 천사가 테니스 공만한 지저분해 보이는 그 행성이 저기 뭐 특별해 보이나요? 저기에 그분께서 가셨던 행성이다. 이제 알려줘요. 그러니까 이 후배 천사가 너무나 놀라서 아니 우리의 위대하시고 영광스러운 왕이 왜 저 초라하고 지저분한 저 행성에 가셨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거기에 실제로 사셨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작은 천사가 이해가 되지 않고 막 역겹다는 표정으로, 아니 그러면 우리 왕이 저 기어다니고 벌레 같아 보이는 저 사람들하고 같이 사셨다는 얘기입니까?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천사, 큰 천사가 너 저 피조물들한테 함부로 기어다니는 벌레라고 하면은 그분이 안 좋아하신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렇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눈에 이상하게 보여도 그분이 저들을 사랑하신다. 그분이 저들을 그분처럼 되는 데까지 들어 올리시려고 그곳에 내려가셨다. 여러분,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최후의 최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실 겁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시간과 모든 순간과 모든 일에 함께 하시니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것이 성탄의 여러분 기쁨입니다. 이 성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늘 확인하시고 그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